조용한 작업 환경을 원하신다면 지케이 육구팔 OfficeMaster 삼모드 저소음 유무선 사무용 키보드 머랭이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키보드는 펜타그래프 방식으로 설계되어 타이핑 시 소음이 최소화되어 집중력을 높이고 주변 사람들에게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Artlist dot i o.
신상품으로 한성 컴퓨터의 뛰어난 기술력이 담겨 있어 내구성과 성능이 뛰어납니다. 유무선 모드를 지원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세련된 디자인이 사무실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미 많은 소비자들이 이 키보드의 조용한 타이핑감에 감탄하며 업무 효율성이 높아졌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지케이 육구팔을 선택하여 조용하고 편안한 작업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